인원 근데 정확하게는 모르겠어요. 우리 쪽이 몇 명이고 적대는 몇 명이고. 일단 약간은 하는 법은 알아냈어요. 여섯 줄까지 간 게 광 뜨고 나서 원래 너무 아파가지고 아 이거 어떻게 깨냐 그랬었는데 쫄이 겁나 나오거든요. 쫄 무시하고 그냥 돌다가 이거 피웃기 쿨 돌면은 그때마다 보스 조금씩 때리고 튀고 그렇게 해야 될 것 같더라고요. 그러니까 헤이드 깨시는 분들은 참고하세요. <laughs> 용핑하사요? 깼을 것 같아요. 확실하진 않지만 깼을 확률이 높아요. 으! 못 피할 뻔. 그리고 이게 이 스택이 있는데 이 스택을 한 번씩 돌면서 어 끝났다. 이게 연속으로 맞으면은 더 아프게 맞더라고요. 그래서 한 번씩 돌아줘, 돌아줘야 될 것 같아요. 광 떴고. 그리고 장판. 이거 장판 무조건 피해야 돼. 하나 더 쓸 거거든요. 피해주고.
아까 이렇게 하고 있는데 지 혼자 초기화 되더라고 이 새끼. 오케이, 이걸 피해주고 한 번 더 쓰나? 거리 살짝 주면? 이러면 안 쓰는 거고. 여기서 도망가. 쫄이 아파요. 쫄이. 열여섯 줄. 아, 살려줘. 아, 보스도 아파요. 오케이. 뭐 너무 멀리 가면 지 혼자 초기화 되더라고. 아, 또 소환했어? 그만 좀 소환해라. 거리 살짝 줘서 장판 쓰는지 확인하고. 아, 이거 죽는다. 아, 제발 제발 한 번만, 한 번만, 한 번만. 대강 한 번만. 어, 오케이, 살았어. 오케이, 오케이. 아, 살려주세요 사장님, 하느님. 아, 이럴 때는 쫄한테 이렇게 쫄 소환 또 있고. 미친 보스. 그만해 제발. 아, 그만 소환해 제발. 아, 이거 어 다행이다. 으, 으, 으. 열다섯 줄. 아, 왜, 왜, 왜 말 떨어지니? 오! 이거 맞았으면 죽었다. 이거 맞았으면 죽었어요. 와, 이것도 맞았으면 죽었어요. 아, 그만 소환해 제발. 미친 보스. 또 소환했고. 아니, 이속이 말도 안 돼. 아, 예. 아, 이거 죽었다. 아, 제발 대강 한 번만, 대강 한 번만, 한 번만, 한 번만, 한 번만, 한 번만. 으. 아, 이거 피가 찬 거 아니야 방금? 왜 똑같이 아직도 열여섯 줄이지? 분명 때렸는데? 딜이 들어간 걸 봤던 것 같은데?
아, 으, 으, 아, 야, 왜 이렇게 아파. 아, 진짜 미안하다. 안 그럴게. 어, 제발 깨게 해주세요. 메인 밀고 싶어. 으! 칠 스택? 한 대 맞고 죽진 않겠지? 아, 피를 채우네. 방금 열두 줄에서 열다섯 줄 됐거든요? 아, 이거 죽었다. 어? 안 넘어졌네? 살았고? 아, 제, 제발 한 번만, 제발, 제발! 으, 으. 팔 스택. 아, 이거 가능한 건가? 여덟 줄. 하지마. 아, 열 줄 됐어. 아, 왜 그래. 아, 이거 죽었다. 아, 어, 살았다, 살았다. 오, 이, 이, 이거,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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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려주세요. 살려주세요. 자식아, 내가 굴복할 것 같아? 굴복할 것 같냐고. 세 줄! 세 줄! 세 줄! 아! 아유, 아유. 와, 죽을 뻔. 여기서 제발! 제발! 아, 뭐야, 뭐야! 아, 제발! 아, 으아!
A couple milli now, I'm causing a commotion. I've been coasting, hear my name around the globe like an explosion.